이미숙이 이대근과 영화 뽕 촬영하다가 싸운 이유. 이미숙은 이십 대 어린 나이에 노출이 많은 영화 뽕을 찍었는데 영화 뽕은 성인 영화로 당시에는 여배우 노출 수위에 따라 영화의 흥행 성적이 결정됐다고 한다. 영화는 이두용 감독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작했으며 이미숙이 여자 주인공을 맡았고 이대근이 호시탐탐 그녀를 노리는 머슴역을 맡았다. 이미숙은 영화에서 이야기된 노출보다 더 많은 노출을 찍었다고 하는데 이건 아닌 듯 싶어 결국 촬영을 중단시키는 사건이 발생하게 된다. 당시 영화 관계자는 노출 수위가 너무 높으면 여배우들이 거부할 것을 대비해 실제 대본과 다르게 거짓으로 대본을 만들어 여배우에게 배포했고 현장에서 더 높은 수위를 요구했다고 한다. 실제 촬영 현장에서도 이미숙에게 더 높은 노출 수위를 요구했고 당시 이미숙은 영화 뽕을 촬영하는 시간이 너무 수치스럽고 힘들었다고 고백했다. 상대 파트너인 이대근이 이미숙을 많이 배려했지만 촬영 도중 이미숙 주변에서 계속 킁킁거리는 특유의 소리를 내어 이대근과 많이 싸웠다고 한다.